안녕하세요. 다온공인중개사 정소장입니다. 오늘은 포항땅 매매 기계면 전원주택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공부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소재는 포항시 북구 기계면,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도로는 포장도로를 접해 있습니다. 지목은 전이며 방향은 동남향입니다. 면적은 천구백삼십칠 제곱미터 오백팔십육 평입니다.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봄의 기운이 완연한 하루이지만 일교차가 무척 큰데요. 아침 저녁으로는 조금 쌀쌀하고 한낮에는 많이 더워서 적응하기가 힘든 날씨입니다. 아무튼 이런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포장도로를 접한 생산관리지역의 토지로 많이들 선호하시는 기존 마을과는 약간 거리가 있는 마을 뒤쪽 고지대에 위치하는 매물로 주위 환경과 뷰가 너무 좋았습니다. 현장을 방문해 본 결과 주위는 주말 농장과 전원주택들이 들어서 있는 경치가 좋은 토지였습니다. 기존 마을과는 약간 거리가 있어 원주민들 텃세에 대한 부담감도 없으며 독자적인 사생활 공간이 나오는 토지로 포항 시내까지는 삼십 분 안에 도착하는 매물입니다. 십 분 내 거리에 대형마트와 관공서 그리고 금융 업무를 볼 수 있어 생활 편의성이 뛰어나며 서포항 인터체인지도 십 분 내 거리에 있어 고속도로를 통한 타 도시로의 접근성도 좋은 편입니다. 여유가 되시면 혼자 구매를 하여 넉넉한 규모의 전원생활을 하실 수 있으며 가격이나 면적이 부담 가시는 분은 두 분이서 공동 구매를 하여 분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항 인근이나 기계면 쪽으로 전원주택지나 주말 농장용 토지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접근성이 좋고 조용하며 시원한 뷰가 나오는 경치 좋은 곳에서 전원주택 내지 주말 농장용 농막을 놓아 전원생활을 하시고 싶은 분들은 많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만 포항 땅 매매 기계면 전원주택지 안내를 마칠까 합니다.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셔서 이 한 주 출발도 힘차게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다온공인중개사 정소장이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